봐. 야, 이거는 자, 아, 광남 프린트 사십오 번 사 강 이 단계 팔 번. 자, 오비씨 영역의 넓이를 구하래. 알았지? 자, 오비씨 영역의 넓이를 구하래. 자, 넓이 구하자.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. 잘 봐, 이거. 요만큼의 길이 알면 되겠네. 그치? 뭘 구해야지 풀 수 있는지 봐. R, R, R의 값을 알면 되겠지. 자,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아야 돼. 그럼 이건 뭐라고 부르지? 사인 법칙이라고 불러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를 알려면 여기 중심각 알면 좋겠지. 그치? 자, 생각해봐. 이 각은 이 각. 아, 그러네. 그러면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여기는 이 세타. 맞아? 그치? 됐지? 끝이야. 자, 그러면 이제 계획을 세웠지? 지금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에이비 이렇게 되겠지? 그치? 자, 그런데 그런데 이제 원 사인 A분의 A는 이 알. 그러면 사인 값을 알면 아래 값도 알지. 즉, 이 사인 값을 알면 아래 값도 알고 그럼 나머지 다 알 수 있겠네. 맞아? 그럼 사인 값을 구하는 게 문제네. 즉, 요 각을 구하는 게 문제야. 맞아? 자, 근데 하나, 둘, 셋. 세 개의 변이 주어져 있어. 그럼 무조건 뭘까 이건? 코사인 법칙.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하고 이제 코사인 법칙 써 있으면 되겠지? 자, 해볼게. 또. 그러면 얘는 이렇게 코사인 세타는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삼에 사의 제곱 삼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십삼의 제곱이 되고 얘는 빼면 삼, 여기 십이가 되겠네. 그치? 따라 십이. 그러면 약분 먼저 해주면 되겠지? 이, 육, 십이. 그 다음에 삼, 이, 육. 그치? 이, 이는 사. 따라서 이분의 일이네? 어, 세타 값이 특수각으로 나오네. 그럼 세타가 몇 도야? 육십 도. 즉 삼분의 파이네? 맞지? 자, 즉 여기가 몇이야? 삼분의 파이네? 그러면 요가, 요걸 안 해. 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분의 루트 십삼, 이, 이, 알. 따라서 아래값 알지? 맞지? 자, 그런데 삼분의 파이야. 그러면 얘가 몇이야? 삼분의 이 파이네? 그치? 따라서 넓이 바로 나왔지. 그치? 어, 사인. 야, 이거 끝까지 구해주면 이렇게 구해줄 수 있지? 얘는, 얘는 계산해주면 이 알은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십삼. 맞지? 그리고 이렇게 없애주면, 아, 외접원의 반지름은 나왔다. 그치? 자, 따라서 얘는 이분의 일 아래 제곱 곱하기 사인 삼분의 이 파이. 사인 삼분의 이 파이, 즉 이분의 루트 삼. 됐죠?